안녕하세요. 염색반장입니다. 이번 시술은 여자 백금발입니다. 항상 시술하기 전에는 얼룩 체크를 꼼꼼히 진행해주세요. 과거 염색 이력으로 얼룩이 있는 상태네요. 저기가 과거 블랙 염색했던 부분입니다. 이번 백금발 시술에 사용한 탈색제는 슈바츠코프 파이퍼플렉스입니다. 비율은 1대2에 6% 산화제 사용했고요. 본드 부스터 5% 사용했습니다. 뿌리는 신생모라 두피 띄고 뿌리 탈색을 진행합니다. wrapping하고 열처리 10분 들어갔어요. 어느 정도 방치보고 나서 전체 도포합니다. 두피 근사치까지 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탈색 한 번 더 해야 해서 보색은 하지 않았습니다. 어지간한 컬러는 이 정도 밝기에선 다 나옵니다. 노란 바나나 껍질의 색상이네요. 이렇게 보니 아주 얇은 파스타면처럼 보입니다. 블랙했던 곳은 밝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네요. 뿌리는 탈색 한 번 한 것 치고 되게 잘 빠졌죠? 이제 2차 탈색 시작합니다. 뿌리 명도를 더 올려야 하기 때문에 1차 탈색 때처럼 뿌리 선도포 먼저 들어갔습니다. 투명 필름지를 사용하면 어느 정도 빠지고 있는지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이번에도 뿌리 적정 타임 방치 후 전체 도포해줬습니다. 2차 탈색 때는 두피 도포해줬습니다. 탈색제 제대로 떡칠이죠? 총 2통 반 들어갔어요. 밝아져라 얍! 오, 마법의 효과인가요? 블랙했던 부분이 아쉽지만 더 밝아지질 않네요. 염색 안 해도 이미 백금발이에요. 탈색 두 번 만에 잘 빠졌네요. 하얗게 보이는 모발은 백모 가능합니다.
중간까진 백금발 별 문제 없지만 여기는 금발처럼 나올 것 같아요. 이 정도 밝기 차이입니다. 이제 염색 시작해볼까요? 두피 선 도포 후 나머지 도포입니다. 열심히 빠르게 발랐다는 증거예요. 염색 레시피입니다. 데미 12레벨 blue violet clear 1대2에 2.4% 산화제. 시술이 끝났습니다. 백금발에 백모 한 스푼 더 섞은 듯한 백백 금발 염색. 여기 빼고요. 와, 정말 리얼 백금발이네요. 여기 빼고요. 저녁 7시경이라 실내 조명 영상만 담겨 있습니다. 햇빛 있는 자연광에서 촬영했다면 대박이었을 거예요. 긴 머리 진짜 백금발 염색입니다. 머릿결 찰랑찰랑해 보이죠? 비법 알고 싶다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머릿결 찰랑이는 건 롤 드라이로 결정리 들어가서 그래요. 탈색을 이렇게나 많이 했는데 샴푸만 했다고 매직한 것처럼 찰랑이진 않습니다. 백모 염색이던 백금발 염색이던 결정리 드라이는 가볍게라도 해주셔야 해요. 신생모가 자라나면 해당 부분 탈색을 먼저 들어가고요. 두피 탈색은 될 수 있으면 한 번에서 두 번만 해주세요. 그리고 머리가 녹아내리지 않게 탈색 보조제를 꼭 첨가해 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 백금발 영상 어떠셨나요? 백금발 염색은 어두운 염색과 상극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백금발 시술할 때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짝! 좋아요.